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전진건설로봇, 최근에 주가가 이 저항을 받고 투매 물량과 함께 눌림을 받았지만 전저점 이 지지라인 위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자 이 주가가 상한가를 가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어제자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반등을 다시 한번 할 당시 상단에 있는 물량들에 대해서 소화를 하면서 눌림, 윗꼬리를 달았지만 오늘자 이 수급과 함께 주가가 이 상단에 있는 물량들을 모두 소화한 이후 다시 한번 신고가를 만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진건설로봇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전진건설로봇 주가가 현재 반등을 하고 있는 핵심적인 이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 이 전진건설로봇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 재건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주로서 현재의 기대감을 토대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진건설로봇을 바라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앞으로 이 우크라 실질적으로 종전 이후 재건이 가능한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이 미국 특사가 러시아 우크라 종전에 대한 거부를 하게 된다면 제재에 대해서 두 배로 확대를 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즉 본격적으로 이 우크라 종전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크라 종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트럼프 역시 푸틴과 전화 통화를 하면서 우크라 종전에 대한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이 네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다음 주에 이 우크라 종전에 대한 청사진까지 발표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이 우크라 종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줄 수 있는 재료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이 전진건설 로봇에 대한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고, 이 우크라 종전이 되고 난 이후 본격적으로 재건이 되게 된다면 이 유럽연합 이유에서 천조가 넘는 금액을 우크라 재건에 대한 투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모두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앞으로 이 전진건설 로봇 역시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전진건설 로봇을 바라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현재 이 실질적인 수주를 가져오고 매출에 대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아닌 우크라 종전이라는 강한 재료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현재 상장 이후 주가가 이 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이후 만 오천 원대에 불과했던 주가가 현재 이 오만 원을 뚫어주면서 오늘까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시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이 저점에서 들어왔던 수급들이 주가가 눌릴 때 이탈이 거의 없이 거래대금이 말라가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 역시 이 주가가 눌림을 크게 받았던 시점, 거래대금이 굉장히 말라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할 때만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들어와 있는 수급들이 이탈되기 전까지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고, 특히 여러분들이 최근에 주가가 저점까지 내려왔던 눌림을 크게 받았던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삼십일일 주가가 이 투매 물량과 함께 저점까지 내려온 시점 신용잔고가 굉장히 줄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전진건설 로봇에 대한 신용잔고가 굉장히 줄어들면서 여러분들이 종목별 투자 현황을 보시게 된다면 일월 삼십일일 투매가 나왔던 날 보시게 된다면 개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셌다는 게 보이죠. 하지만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닌 외국인과 기관들의 투매 물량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개인들에게 넘어가면서 매도세와 함께 주가가 하락을 했다고 보셔야 되는데, 최근에 이 외국인과 기관계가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를 했다는 건 역시 확인이 되실 겁니다. 현재 이 매도했던 물량들 이상을 매수하고 있는 상태일 뿐만 아니라 특히 외국인 매도 이후 저점에서부터 매도 물량보다 훨씬 더 많이 매수를 했죠. 즉 이렇게 이 전진건설로봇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개인들의 물량들을 뺏어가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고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굉장히 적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강해지면서 본격적으로 이 우크라 재건에 대한 실질적인 수혜를 받기 전까지는 주가가 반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즉 이렇게 이 전진건설로봇 같은 경우에는 테마를 형성하고 기대감과 함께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공급계약건이나 우크라 재건에 대해서 시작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고점을 형성한 이후 주가가 눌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전진건설 로봇을 바라보실 때 지금부터 현재 이 들어와 있는 수급들이 이탈되지 않는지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전진건설 로봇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이 오백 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에 매일같이 추가적인 재료와 악재가 나오진 않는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남겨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이 유튜브에서 제가 지금처럼 녹화 방송이 아니죠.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생방송을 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전진건설 로봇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작년 시월이었죠. 네 달 전부터 이 백오십만 원이 조금 되지 않는 현실적인 금액으로 일억을 만들어가는 프로젝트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이 유튜브에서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생방송을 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 시드머니가 어떻게 커져 가는지 여러분들에게 입금과 출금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보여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제가 매수를 하기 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백오십만 원이 조금 되지 않았던 시드머니 시월부터 여러분들이 오늘까지 사천만 원을 넘게 만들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현재 만들어둔 이 사천만 원 역시 일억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을 알려드렸었겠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 제주반도체를 알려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를 보내드린 시간이 확인되실 겁니다.
이월 칠일 오늘자 열 시 십사 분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셨던 삼백사십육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이 제주반도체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목표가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까지 모두 함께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열 시 십사 분 이후 충분히 주가가 눌리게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매수가 만 오천 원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 이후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목표가였던 만 칠천이백 원까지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십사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만 칠천이백 원 목표가를 단순히 알려드린 게 아니겠죠. 여러분들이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주가가 반등할 당시 강한 지지를 받았었던 구간이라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이 강한 지지를 받으면서 매물들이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이 만 칠천이백 원 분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눌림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이 목표가를 만 칠천이백 원으로 알려드렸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매수가와 손절가를 어떻게 잡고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매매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면서 단타 매매 기법들까지 모두 배워가실 수 있기 때문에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매일같이 시청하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도 남겨드리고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 손절가만 깨지 않는다면 매도가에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되니까 단타 매매를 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어려우실 게 전혀 없으실 거고, 단순히 이렇게 단타 종목뿐만 아니겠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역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에 이 트럼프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들, 에이아이와 함께 로봇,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강한 수급을 토대로 반등을 해주는 시점, 여러분들이 특히 로봇 관련 섹터에서 아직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각 섹터별 대장주와 함께 주요 일정들, 그리고 이 종목별, 가격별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정리를 해두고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닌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역시 본격적으로 이 공급 계약건에 대한 부분이 확정되게 된다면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해줄 수밖에 없는 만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이 수익을 꾸준히 쌓아갈 수 있도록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기간 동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이 꾸준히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 종목들을 가지고 추가적인 대응과 이 종목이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도 모른 채로 이야기하는 스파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여러분들이 댓글을 함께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함께 텔레그램 입장 채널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댓글을 달아주시고 어떤 댓글을 달아주셨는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